긴급자동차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죠? 소방차, 구급차, 혈액운반차. 예, 이렇게 세 개. 긴급한 혈액을 운반하는 차는 응급 환자를 태운 구급차랑 똑같은 겁니다. 블박차는 혈액 공급 차량이에요. 수혈용 혈액을 수거해서 병원으로 돌아가던 중입니다. 긴급하게 지금 진짜 급한 환자 때문에 그래서 이 혈액을 빨리 공급해야 되면 그럴 때는 앵앵앵앵 하면서 삐어삐어 하면서 이거 돌리면서 가죠. 그런데 수거된 혈액을 병원으로 옮기는 거, 이제 수혈한 혈액들을 모아서 옮길 때 그럴 때는 긴급 상황은 아니겠죠. 왜 버스용 차로 탔나요? 네, 그건 문제 삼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긴급하게 빨리 돌아가야 될 상황도 있고요. 가겠습니다. 가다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버스 전용 차로입니다. 버스 전용 차로에서 이 가운데는 24시간이죠. 24시간 제한속도 50도로입니다. 24시간. 이것을 혈액 운반 차량이 갑니다. 가고 있는데 저 앞에 신호가 빨간불이죠. 속도를 줄이려고 했는데 녹색으로 바뀌었네요. 쭉 가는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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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그래도 빨리 멈췄어요. 아니, 여기서요 쭉 가고 있는데 어디서 나오나요? 처음에는 빨간불에서 속도를 줄이려고 그랬죠. 속도를 줄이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신호가 바뀝니다. 바뀌어요. 바뀌고 횡단보도는 여기에요. 횡단보도는 이미 보행자 신호 빨간불로 바뀌었죠. 근데 횡단보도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10m 이상 떨어진 곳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뛰어나옵니다. 이 화단으로 뛰어서요. 보험사에서는 보행자 70, 블박차 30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는 어떻습니까? 아, 블박차 잘못 없다. 블박차에 잘못 조금 있다. 어떤 의견이신지요? 투표해 보겠습니다. 투표 시작. 네, 블박차 잘못 없다가 74%, 블박차에 조금은 잘못 있다가 26%입니다. 진짜 저런 경우 피하기 어렵죠. 횡단보도도 아니고요. 네. 그런데요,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릴 때 신호 바뀐 직후에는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신호 바뀐 직후. 쭉 가서 빨간불이죠. 빨간불에 멈춰야죠. 근데 바뀌어요. 이럴 때 이렇게 신호 바뀐 직후에는 요 횡단보도나 또는 횡단보도 근처로 마지막에 한 칸 남았을 때 뛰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 여기 버스 정차에서 버스 정류장이잖아요. 버스 정류장이 있고 요 옆에 이제 버스 그냥 지나가는 버스를 가는 거죠. 네. 지나갈 때 여기서 잠깐 속도를 줄였더라면 누가 있을지 모르잖아요. 누가 있을지 모르잖아요. 신호 바뀐 직후에 저렇게 무리하게 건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블박차에게도 마음은 100대 0이고 싶어요. 그러나 블박차에게 한 20에서 30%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령 블박차가 긴급한 혈액 공급 중이었다. 급한 혈액을 뭐 RH-0 긴급하게 필요하다 그래서 막 싣고서 앵앵앵 하고 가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렇더라도 이런 상황에서는 시야가 확보돼야 됩니다. 물론 앵앵앵 했으면은 사람이 안 들어왔을 수도 있죠. 그래서 신호 바뀐 직후에는 뭔가 내 시야를 가리고 있을 때는 그때는 시야를 확보하고 안전을 확보하고 신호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신호 켜지면 다른 게 딱 바리케이트 쳐서 안 들어온다는 거 아니에요. 보장이 없어요. 내 눈으로 쫙 내가 가는 쪽에 아무것도 좌우에 없다. 앞에도 없고 좌우에도 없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블박차에게 조금 잘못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음은 100대 0입니다.